불법 서비스.
어떤 불법 애니 사이트, 정당한 컨텐츠 창작자들의 보상을 그들이 훔쳐간다고 생각해요. 명백한 도둑질인데, 라프텔은 애니메이션을 합법적으로 볼 수 있는 서비스고요. 리디에서 라프텔 사업부를 맡고 있는 김범준이라고 합니다.
라이언이고 지금은 이제 리디에서 운영 쪽 팀장? 네, 이 되었어요.
<laughs> 좋아하는 거를 둘이서 얘기를 많이 해봤을 때 나왔던 후보가 여행이랑 만화 쪽이었어요. 우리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게 무언가를 추천해 주는 건데, 추천을 받으려면 좀 더 인터랙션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만화 쪽이 어떨까? 진지하게 들여다봤을 때 느낀 게, 어, 그러고 보니까 나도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만화를 좋아했는데 왜 지금은 이렇지? 제가 생각할 때 국내 만화 시장이 변하게 됐었던 중요한 사건 중 하나는 아이엠에프가 터지고 나서 만화 임대 사업을 이제 정부에서 허가를 해주고 나면서 수많은 만화 책방에 이거를 넣는 게 목표가 되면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피투피가 되면서 무료로 다운받는 것도 스캔하는 것도 너무 쉬워지고, 불법 생태계 시장을 양성화를 해서 진짜 정당하게 컨텐츠 생태계가 돌아가게끔 만드는 게 가장 시작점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고요. 실제로 창작자에게 합리적인 보상이 돌아가게끔 구축이 돼야지 일단 그게 첫 단추가 될 것 같고, 그게 되고 나서부터는 좋은 국내 컨텐츠를 직접 만들어서 전 세계의 수많은 덕후들이 우리의 컨텐츠를 소비하게끔 해주는, 저희가 생각하는 빌런은 뭐 어떤 불법 애니 사이트, 정당한 컨텐츠 창작자들의 보상을 그들이 훔쳐간다고 생각해요.
불법 서비스.
명백한 도둑질인데 그거를 무료로 푸는 척하지만 사실은 수많은 광고가 붙어있고 그를 통해서 본인이 그냥 수익을 다 가져가는 구조가 되는 거죠. 정당한 생태계에선 그럼 똑같이 그렇게 광고를 통해 무료로 제공하면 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, 그렇게 가정했을 때는 이 시장 자체가 오히려 없어질 수가 있어요. 왜냐면 그 광고비만으로는 충당이 불가능하고, 그렇다 보면은 뭐 애니를 제작하는 곳부터 만드는 사람들, 감독님, 결국 시장을 포기하게 되겠죠. 지금의 영웅들은 굉장히 생존조차 위협을 겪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, 지금 저희가 생각하는 꿈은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서 글로벌 독자들에게 전달하는 게 지금 저희의 꿈이고, 애니메이션을 즐겨보는 사람들이 삼사백만 명이니까 큰 시장이야 라고 얘기하지만 통계 자료로 봤을 때는 국내 애니메이션 시장의 컨텐츠 매출액은 요거밖에 안 되네.
이렇게 작은 시장이라고 생각되니까 아무도 도전을 못하는 거죠. 국내에 사실 좋은 이제 소규모 애니 제작사들이 조금씩 생기고 있고 더 많은 콘텐츠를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저희가 작년 하반기부터 이제 국내 작품들을 애니화하는 거에 대해서 논의를 여러 번 했어요. 과거에는 이거는 약간 업계에서 말도 안 돼 수준이었다가 작년 하반기부터는 좀만 더 우리가 노력하면 되지 않을까 정도까지 왔고, 라프텔에서 합법적으로 보시니까
볼까? 이제 합법으로 봐야 된다는 인식이 많이 생기면서 사용자가 어떤 요청을 했을 때 단순히 그 일 차적인 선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속에 숨은, 숨은 니즈가 무엇일까, 그거를 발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
음.
팬이 있는 기업은 안 망한다라는 말씀에 기본적으로 동의할 수 있는 게, 이제 팬이 있다는 거는 그만큼 감정적으로 깊게 소통된다는 느낌 같거든요.
음, 음. 와이 컴비네이터에서도 그 철칙 같은 것 중에 있었죠. 만 명의 사용자를 얻으려고 하지 말고 열 명의 팬을 만들어라. 뭐 사용자에게 계속 집중하는 회사는 그래도 망하지 않는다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